자, 대박 전당포 우리 홍은주 전문가님의 포트폴리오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한진칼, 네, 흐름이 좀 좋았어요.
네, 네. 네.
이제.
지난주에 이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네.
한진칼 같은 경우는 과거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차트상으로 볼 때 장대 양봉이 난 상태에서 음봉이 소폭 나와 있는데요. 장이 이러니까 이제 이익 실현 물량이 낮지만 일단 봉이 색깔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 장대 양봉이 나면서 위에 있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 그래서 직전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제 개인적으로는 좀 보여지고요. 또 하나는 지속적인 기관 성향이 수급이 기관들이 계속 들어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외국인도 합세를 했기 때문에 이들의 평균 단가 이런 것을 좀 생각해 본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과거에 SK가 이런 외국계에서 경영권을 흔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한진칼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월봉상 신고가가 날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월봉을 본다면 37,000원, 37,000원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제가 틀리더라도 배당을 받고 한번 이렇게 힘의 쏠림이 나와 있을 때는 또 한 번에 이런 외국계 펀드도 가져할 가능성도 있고요. 또는 개인들의 지분 참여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분들이 어느 방향으로 손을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한진가의 총수 일가는 굉장히 긴장할 가능성이 있다. 아무래도 이번 사태를 비롯해서 많이 좀 경영단에서 긍정적으로 좀 변화할 가능성도 있고, 배당도 좀 긍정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주주 달래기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진칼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종목 선정을 좀 안정적으로 하지 않았을까라고 스스로 자찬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한진칼 긍정적인 흐름이 시장에서 연출이 됐습니다. 자, 일단 연말을 이렇게 한진칼처럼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종목들이 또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clears throat> 네.
자, 기존의 종목들부터 계속해서 좀 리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한광통신도 지금 이제 차트를 좀 보여드리겠는데요.
대한광통신도 갖고 계시죠?
대한광통신이 이렇게 5,300원 단에 갔을 때 기관들이 자전을 돌렸는지 한 100만 주 정도를 샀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 역시도 실적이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고, 그러나 이제 그 다음날 바로 빠지면서 옆으로 좀 가고 있는데 5G의 통신, 그 다음에 이제 통신 관련주뿐만 아니라 글로벌이 전체적으로 동남아시아 이런 쪽은 아직 5G가 오지 않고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확대되면서 양산되고 이런 이 사업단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는 거기에 적절한 제품 구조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나 프랑스, 해외 쪽으로 매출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4,900원 단이면 나름대로 좀 괜찮다. 그래서 지난주에 좀 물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인 매수를 하셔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추시는 게 어떨까. 그래서 맞춘다면 제가 생각했던 대로 1차적으로 5,500원을 잡으시고 손절을 좀 더 내려야겠죠. 그래서 비중을 조금 더 늘려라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대한광통신 여전히 차트상 하단이기 때문에 유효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전히 계속해서 좀 흐름을 좋게 예상을 해주시면서 비중을 늘리는 전략도 함께 좀 언급을 드렸습니다. 하단을 조금 더 아래로 내려잡는 방법 이야기를 드렸습니다.